애들 구조한 애들. 예.
아. 그럼 여기 있는 애들은 지금 보호자가 없는 애들이에요?
결국은 우리 제가 보호자죠. 예. 병원비만 한 달에 거의 이천만 원 들어갑니다. 블루야, 또 똥 싸가지고 왔잖아. 아, 병원에 올 때마다 똥 싼다. 미치겠다. 어? 블루야, 니 병원에 올 때마다 똥을 싸네. 아, 미치겠다. 어쩌고. 나와봐라, 블루. 블루야, 나와봐라. 병원에 올 때마다 어째 똥을 싸노. 나와봐라.
어, 미미, 라미 체중 드릴게요.
네.
블루, 나온나?
문 좀 닫을게요.
아, 예. 블루야, 나와봐라. 블루, 나와봐.
아니, 지금 화장실 들어가가지고.
아, 이거 미미예요?
네, 미미, 미미 먼저 할게요.
블루야, 나온나?
네.
어째 병원에 올 때마다 똥을 싸노.
미미는 일 점 삼일요.
예?
나온나?
일 점 삼.
어, 이거 많이, 많이 컸구나, 우리 미미.
왜 들어가노? 나온다, 나온다. 블루야, 나온나?
라미는
나온나,
아직 볼일
그러면
나온나.
보고 계셔가지고.
나온나? 아이고, 아이고. 블루야, 나온나? 어이, 다 찡겼나? 아이고. 어, 어. 나온나? 앉아 하지 말고. 어째 병원에 올 때마다 똥을 싸노?
어, 봤을까요?
어째노?
밑에 열어볼까요?
아이고.
아직 하, 하고 있어요?
예, 표정이 자꾸 보니까.
그래. 발에 똥 묻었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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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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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좀 닦자, 닦자. 어째 병원에 올 때마다 똥을 싸. 아, 미치겠다. 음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안 되겠나? 아이고, 참. 이 병도 이거 나눠봐야 되겠네요. 이 변 이거 저 원장님 한 보게 나눠봐야 되겠네요.
네?
블루 싼 똥 원장님 보시게 좀 나눠봐야 되겠네요.
아, 알겠어요. 라미도 이 점 사육.
블루야,
네, 됐어요. 조금만 계세요.
블루, 블루야, 아이, 니 어떻게 병원에 올 때마다 똥을 싸노? 응?
아, 죽겠다 참. 아이고. 몸무게를 재봐야 되는데 이놈들이.
기록을 남기시는 거예요? 아니면 뭐 유튜브 같은 거 하시는 거예요?
유튜브 아닙니다.
아, 그래요?
아, 그거 아니면은 뭐 한 달에 병원비 일, 이천만 원 들어가는 거 감당 못해요.
어디에 저, 아, 그래요? 어, 저 한번 놀, 놀러 가고 싶은데 알려주세요.
예?
여기 유튜브 한번 구경 가고 싶은데 알려주시, 알려주시겠어요?
엔젤캣.
엔젤캣.
그냥 한글로 엔젤캣 치면 됩니다.
음. 아유, 고생 많으시네요.
예. 병원비가 뭐, 뭐 한 달에 뭐 적게 나오면 천 몇백만 원, 많이 나오면 이천만 원대. 전부 다 아픈 애들만 구조를 해놓으니까 뭐 병원을 제가 제 집 드나들듯이 하거든요. 아, 밥도 안 먹고 가는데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. 영어로 말고 한글로 그냥 엔젤캣 치면 나와요.
예, 예. 어, 하나 나오네요.
예. 오늘 제, 제가 블루거든요. 예, 맞아요. 제가 그 핫 이슈를 불러봤던 애입니다.
네?
핫 이슈를 불러봤던 애라고요.
핫, 핫 이슈요?
예, 블루. 밖에 있는 애.
예.
걔가 유기된지 길고양이로 살다가 유기돼가지고 육 개월 넘도록 길에 있었는데 거의 노상 굶다시피 살고 살아오다가, 예.
그 양산에서요?
그래가지고 그 새끼를 낳았는데 제가, 예.
얘, 얘, 얘가요? 아, 예.
제가 얘를 발견할 때마다 간식을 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주는 간식으로 유-, 유일하게 생명을 유지해 왔더라고요.
어,
뭐 이틀에 한 번 얻어먹기도 하고 일주일 만에 한 번 얻어먹기도 하고 이랬거든요.
어.
그래가지고 그 새끼 낳은 것으로 저를 갖다가 데리고 가가지고, 뭐
아유, 생각 많네. 아, 네. 아이고.
그래 천신만고 끝에 새끼들을 구조를 했거든요.
네.
해가지고 지금
어,
내일, 오늘 이십팔 일이잖아요.
네네.
내일 이십구 일 새끼 구조한 일 주년입니다.
네. 아, 몇 마리요?
예.
몇 마리요?
세 마리 낳았는데 한 마리는 죽고.
음.
그래 어제 유튜브 실시간 방송에서, 예, 실시간 방송에서 새끼들 첫돌 기념, 그 어제가 아닌가 아래구나.
아, 정말요? 아,
첫돌 기념 실시간 방송하고 했고요.
아,
블루는 구조한 게 칠월 칠일 날 구조했고 놓쳐가지고. 예.
아이고.
블루야, 왜 그거 가만히 있노? 블루야, 왜 그래 가만히 있어, 그게? 응? 왜 그래 가만히 있노? 왜 그래 가만히 있어, 블루?
초롱이요. 네, 체중 한번 재볼게요.
예. 어이구, 덩치 이리 와봐라. 신겨진다. 어, 나, 어, 덩치야.
음.
어우, 털 너무 이렇게.
체중은 비슷비슷하네요.
예.
오 점 일 킬로그램요. 잠시만 앉아 계세요.
니 들어갔어야 돼. 다시. 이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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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, 들어가, 들어가. 아이고, 착하네. 그렇지. 잘하고 있어. 들어. 야, 나 좀 크다.
그럼 애기들은 몸무게 한번 재볼까요?
어이구.
예예. 블루부터 한번 재볼까요?
네.
블루야,
들어와.
블루, 몸무게 한번 재보자.
야.
어, 그래. 자,
이 점, 아, 이 몸무게 줄어들었네.
야, 이 점 칠 정도.
이 점 칠 나오네.
네.
에, 블루가 스트레스를 너무 심하게 받아가지고.
자, 아,
아, 그리고, 어, 요놈이, 아이고, 턱이 요놈은 이동장째로 재야 되겠다.
이 점 칠. 네.
아, 턱이, 일 점 이육 빼면은 되겠네.
턱이에요?
일 점 이육 빼면 되거든요.
평통에서, 네.
턱이
오 점 칠구, 일 점
사 점 오삼 나오네.
네, 사 점 오삼.
예,
자, 턱이가 사 점 오삼.
예,
대박이도 한번 재볼까요?
예. 양순이는 그냥 꺼내도 됩니다.
네, 블루야.
양순이는 완전 수... 블루야, 블루. 아이고, 우리 블루. 아이고.
라미, 미미 들어오세요.
네.
요 양순이.
네, 잠시만요.
블루, 아이고. 양순아 나오나? 우리 양순이는 순둥이라서 그냥 꺼내도.
또 그때 안에서는 조금 화를 내가지고.
예. 예.
네. 지금 괜찮네.
주인한테만 그 순한 애들이 있고, 아무한테나 다 순한 애들이 있고.
아, 맞아요. 예. 보자, 보자.
양순이
아, 보자, 보자. 삼 점 팔.
삼 점 팔공오, 삼 점 팔공오.
네. 자,
어, 벼랑이는 꺼내면 안 돼요.
점 팔. 네. 안 돼요.
이동정제로 줘야 됩니다.
음, 네. 자, 들어가자.
예.
삼 점 팔.
벼랑이는 일 점 삼칠 빼면 되겠네.
네.
예.
양순이가 삼 점.
예.
잠시만요. 한번 올렸어.
예. 일 점 삼칠을 빼면은 이 점 오. 야, 몸무게 안 나가네.
이 점 사육.
이 점 사육입니까?
네, 이 점 사육.
아, 지금 몸무게 안 나가네. 대박이는 그냥 꺼내도 되고.
네.
대박이는 뭐 워낙 순둥이라서.
맞아요.
예.
대박아.
대박아, 몸무게 한번 재보자.
대박아, 들어가자. 대박 나오고 싶지? 나오자.
응, 여보세요?
자,
응?
자, 알았어.
어, 그대로 가면 뭐.
옳지, 옳지. 어, 어, 꼬리구나.
어, 그거는 스물다섯 판 반 주기로 했고.
대박아, 대박아, 대박아.
엄마 알아서 그래주고.
대박아, 그래. 대박, 여기, 여기.
어.
대박, 괜찮아.
어.
응.
사 점
점 팔팔.
아.
사 점 팔팔.
응.
예.
들어가.
예.
자.
그 애들 맡겨놓고 저 밥 먹으러 갔다 와도 되겠어요?
아, 잠시만요. 사 점 팔팔. 대박, 안 들어가?
예.
옳지. 대박 들어가야지. 짜자. 사 점 팔팔. 잠시만요. 조금만 계세요.
예, 예. 블루야, 괜찮아.
초롱, 초롱, 초롱.
블루야, 괜찮다, 블루. 어?